제발 나와라에 나와라요 나와라 이제 나와라 이놈.
나 그래서 준비해왔지. 김치, 또 바나나랑 조명을 이렇게 머리에 쓰는 거. 이렇게 하나는 이런 데 끼면은 잘 보인다. 그거.
최근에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일부 또 개체수가 빠졌어요. 새들이 지금 잠자는 시기에 라이트를 최대한 낮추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어떻게 운전하시죠?
길이 익숙해서요. 네? 이거 제가 드릴게요.
나 몸은 내가 지킬 거야. 왜 그래? 이거 에이에스엠알이야?
어둠 속에 있는 흑두루미 잠자리를 찾고 있습니다. 동이 트면 흑두루미들이 날기 시작하기 때문에 얼른 파악하고 준비하고 있어야지 정확히 쓸 수가 있어요. 놓치지 않고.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두 가지인데, 편안한 잠자리하고 건강한 음식, 먹이가 필요한데 순천만 갯벌이 안전하고 편안한 잠자리인 거죠. 동이 트면 육안으로 봐도 확인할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거든요. 이쪽에 해룡면 농조 방향 바닷물에 빠지면 배타고는 배타고 음, 펼쳐져 있는 거.
이렇게 좀 펴져 있는 거. 얘들 말고.
네. 대대동 뜰 앞에 있는 원형갈대 군락.
나기 시작할 거예요.
스물하나, 스물하나, 이, 오, 이, 여섯,
이, 오, 이, 육, 십오.
열다섯.
열셋, 팔.
이제 소강 상태인가요?
안녕하세요. 흑두루미 너무 예쁜 새죠. 키는 한 일 미터 정도 되는데요. 새들 중에서 대형조류에 속합니다. 천연기념물 이백이십팔 호로 지정돼서 보호하고 있는 새인데요. 순천시의 시조이기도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만 육천에서 만 팔천 마리 정도 살아있다고 알려져 있는 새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모니터링한 조사 결과는 국제사회에 알리기도 하고요. 지역연대를 하기도 하고요. 환경부, 해수부, 기재부 가서 설득을 하기도 하고 현장 조사를 기반으로 해서 가지고 가기 때문에 유네스코 평가자들에게도 정말 높은 평가를 받았었고, 앞으로 우리가 또 인증받는 게 세계유산이거든요.
순천만이 세계유산으로 등재가 유월 말 정도에 확정이 됩니다. 지금의 관리체계, 이런 시스템이 도시의 경제발전으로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도시 전체를 하나의 생태계가 온전하게 살아 숨쉴 수 있도록 유지시켜주는 게 중요하고요. 음, 행정에서 나서서 지속적으로 한 종을 보존하기 위해서 서식지를 관리하고 있다는 것이 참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흑두루미 개체수는 이천오백십오 마리. 오늘 새벽에 조사한 건 그렇게 됩니다.
수고하셨어요. <laughs>